안녕하세요. 편안한 부동산 미디어입니다. 지금 제가 있는 이곳은 부산 강서구에 있는 부산 신항역 앞입니다. 이 부산 신항역은 아마 전국에서 제일 많은 컨테이너들이 이동하는 물류 전용 기차역입니다. 그리고 부산 신항역 앞의 가락대로에서 부산 신항에서 김해 남해대로까지 새로 고속도로를 만드는 건설이 올해부터 시작하여 이천삼십 년에 완공될 예정입니다. 이 고속도로는 가덕도 신공항과 부산 신항을 남해고속도로와 중앙고속도로까지 바로 연결시켜서 기존 국도로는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 걸리는 시간을 십 분 내외로 줄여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. 이 고속도로의 남쪽 끝 아이씨가 바로 앞쪽에 생기는데요. 바로 여기에 가까운 곳에 있는 작은 토지를 매매하려고 합니다. 매매로 나온 토지까지 걸어가 보겠습니다. 여기 이 작은 마을 도로가 가까운 용원 골프클럽 입구로 연결되어 있습니다. 오 년 후 고속도로가 완성이 되면 이 도로를 통해 골프클럽으로 들어가는 차량들의 수량이 더 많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. 이곳 동네의 제일 안쪽에 있는 토지인데요. 올라가는 이 길이 좁은 편인데 이 도로가 확장 공사하는 걸로 예정되어 있습니다. 이곳의 용도 지역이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이라서 어, 조용한 단독주택을 짓기에 제일 좋은 땅이라고 그렇게 여러분께 말씀드리겠습니다. 매매하는 토지 앞쪽에 보시면 이렇게 사무실로 사용할 수 있는 근린생활 건물이 있는데요. 어, 제가 볼 때는 지금 현재 모양을 보면 뭐 그렇게 가치가 있는 건물은 아닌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건물 뒤쪽에 원래 그 단독주택이 있었던 자리입니다. 지금은 다 철거를 했기 때문에 그 나대지로 되어 있는 상태고요. 아래 건물의 토지 면적과 위쪽 나대지 면적을 합치면 전체 면적은 백오십육 평 정도 됩니다. 고속도로가 완성되고 나면 이 주위에 물류산업과 관련된 개발이 집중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매매 가격은 설명란을 보시면 되고요. 이런 비슷한 땅을 찾으시는 분이 계시면 저에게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